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 축복이 가득 차기 기원합니다.
네.
오늘 그 성경 말씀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믿음에 대한 얘기입니다. 히브리서는 우리가 믿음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정확하게 표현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게 하고 불가능한 일을 상황 속에서 소망을 품게 하는 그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어, 어떻게 사는지, 무엇을 사는지 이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말로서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지만 그 믿습니다는 믿습니다가 아닙니다. 우리가 믿, 믿음이라는 것은 이 뼛속같이 실천하는 믿음이 있어야 그게 진정한 믿음입니다. 오늘 그 이 찬송가에서도 그 이 아주 잘 나와 있는 게 오백사십오 장 이 눈에도 아무 증거 아니 되어라는 우리 성경, 우리 찬송가의 말씀이 오늘 히브리서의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믿음의 정의는 뭐냐? 바라는 것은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증거라는 말씀입니다. 단순히 믿음이 감정이나 희망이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약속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희망이나 간절함을 믿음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우리가 믿음을 간절하게 바라는 것이 믿음이 아닙니다. 그거는 그냥 희망이죠. 근데 희망도 믿음이 아니에요. 순명하는 게 믿음입니다. 근데 순명하지 않는 내 갈급함을 기도로만 승화한다면 그 신앙심은 금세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했다고 칩시다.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내 얘기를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은 유일하게 하나님밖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그걸 들어주실까요? 들어주시면 천만 다행이지만 그 들어줌도 또 들어주지 않음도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그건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근데 들어주면 믿고 들어주지만 안 믿는 건 그건 어떻게 됩니까? 믿음이 아니죠. 제가 그전에도 늘 얘기하지만 그 참외밭에서 각 신발끈을 매지 말고 배밭에서 각끈을 매지 말라는 속담을 얘기하면서 이런 얘기했죠. 그건 의심받을 짓인 것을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런데 막상 내 친구가 참외밭에 가서 신발끈을 메고 있는 멀리서 보고, 아, 저 친구는 절대로 참외를 딸 친구가 아니라 신발끈을 메고 있을 거야. 그런데 왠지는 가고는 싶어. 그래서 마음에 따라 가봤더니, 아, 이 친구가 신발끈을 매는 게 아니라 진짜 내 참외를 서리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화가 나죠. 그러면서 야, 내가 너를 얼마나 믿었는데 어찌 너 내 밭에 참외를 따느냐고 그 친구에게 믿음에 대해서 불신을 하게 되는데, 그 친구는 평소 뭐라 그랬냐? 난 저 친구가 뭘 해도 믿는다고 말했던 친구입니다.
그런데 그 참외를 따는 걸 보고 그 믿음에 좌절이 된 거죠. 근데 또 막상 다른 친구가 똑같은 현상이 벌어졌는데 아닌 게 다르라 그 친구는 참외를 따는 게 아니고 진짜로 신발끈을 매고 있었어요. 그럴 때 이 친구는 얘기합니다. 그럼 그렇지, 네가 내 참외를 딸 리가 없지. 둘 다 다 믿음이 없는 거예요. 설사 그 친구가 그 참외를 따는 모습을 봤어도 그래, 따가는 이유가 있을 거야. 저 친구가 괜히 따가지 않을 거야. 이게 믿음이고요. 또 따나 안 따나 가보지 않아야 그게 믿음입니다. 가서 신발끈을 매는 거 보고 그럼 그렇지, 네가 내 참외를 설할 일이 없어. 그것도 믿음이 아닙니다. 믿음은 보이지 않아야 되는데 보고 믿는 거잖아요. 보고 믿는 믿음이 믿음이니까 그거는 확인을 하러 간 거예요. 모든 자기가 그 친구에 대한 믿음의 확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그렇죠. 우리가 의심스러워요. 의심스러우면 어떻게 해요? 확인해야죠. 제 삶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제 삶이 이십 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 늘 사람을 의심했어요. 저는 그 새치어를 믿지 않아요. 그렇게 살아왔어요. 어차피 돈 장사를 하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돈이 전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제 손에 들어온 돈을 놓는다는 것은 죽음을 맞바꾼다는 각오로 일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돈과 목숨을 바꿀 만한 자세가 돼 있습니까? 그 정도는 돼 있어야 부자가 살 수 있습니다. 돈과 목숨을 바꿀 정도의 용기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 하잘튼 돈의 목숨을 버릴 정도의 믿음 가지고 이 세상을 산다면 얼마나 불쌍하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믿음에 목숨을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믿음에 목숨을 버릴 정도의 배짱이 있지 않고 담대함이 없다면 축복은 절대로 있을 수가 없어요. 은혜는 그렇게 쉽게 쉽게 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고진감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고난 속에 달콤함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믿음을 너무 쉽게 얻으려고 하면 됩니다. 우연찮게 로또 한 장을 샀는데 그 로또가 일 등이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진다면 그만큼 어리석은 사람이 없죠. 근데 더욱이 그거 가지고 사업계획까지 세운다면 그 더욱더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요즘 최근에 코인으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많이 버는 사람이 많을까요? 많이 까먹은 사람이 더 많을까요? 인생은요, 제로섬 게임입니다. 제로섬 게임이 뭔지 아시죠? 한쪽이 눌러주면 한쪽이 커지는 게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가 많이 잃어야 누군가가 많이 땁니다.
그게 이 세상사입니다. 근데 이런, 이런 사람이 잃은 걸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잃은 게 잃은 게 아니고 얻은 게 얻은 게 아니라는 거를 인생을 육십을 넘게 살면 아는데 인생을 육십 넘고도 그걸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얻은 게 얻은 게 아니고 잃은 게 잃은 게 아니라는 걸 아는 건 무엇일까요? 내가 얻은 게 많은데 암으로 죽는다면 그 얻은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내가 잃었는데 장수무병한다면 그건 또 뭡니까? 잃은 게 잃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때린 놈은 두 다리 오물지고 맞은 놈은 두 다리 피고 산다 그러지 않습니까? 내가 차라리 돈을 잃는 게 낫지, 남의 돈으로 내가 호의호식하는 게 낫겠습니까? 그 영광이 얼마나 가겠습니까? 믿음은요? 믿음의 본질은 뭐냐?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한다는 게 믿음의 본질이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본 사람이 있나요? 누구는 봤다고 해요. 그러면 그거는 환상을 본 겁니다. 하나님은 절대 보이지 않는 분이에요. 볼 수도 없는 존재예요. 아니, 이 세상을 만드신 분을 어떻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 볼 수가 없죠. 근데 보는 건 뭐냐? 내 마음속에서 보는 거예요. 그 사람이 거짓말을 한 게 아니라 그 마음속에서 보인 거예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영상이 그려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생겼을 거라는 영상이 그려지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그림도 보세요. 다 별의별 그림이 다 있잖아요. 어느 그림이 예수님의 모습일까? 우리가 상상을 아래를 피는 거예요. 그때는 사진기도 없고 영상물도 없는데 지금의 예수님의 모습이 예수님일 거예요? 그럴 리는 없습니다. 근데 유대인이고 머리가 노란, 유대인이고 머리가 노란 머리일 것이다. 백인일 것이다. 다음에 장발일 것이다. 상상을 한 건지 우리가 실질적으로 예수님의 본 사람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꿈에서 예수님이 나타날 때 어떤 예수님이 나타납니까? 맨날 성경책에서 보던 그 예수님이 나타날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이 머리가 짧을 수도 있고 머리 상투를 틀 수도 있고 곱슬머리가 아닐 수도 있는데 우리는 늘 보던 그 예수님의 그림, 긴 머리에 곱슬머리인 예수님을 우리는 예수님이라고 생각하죠. 그게 바로 환상이죠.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환생하셨으니 그럴 것이다 라고 한 거죠. 또 그때 당시 때 그런 거를 구전으로 구전으로 퍼지다 보니까 서울에서는 바늘로 찔렸는데 부산 가니까 칼로 맞았다라고 이렇게 말이 전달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에 있는 예수님을, 예수님의 그림을 보고 믿으면 안 됩니다. 제 뒷자리에 십자가가 있어요. 저 십자가가 그 십자가입니까? 아니잖아요. 예수님이 매달렸던 그 십자가가 아니잖아요. 우리는 기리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의 신인가요? 그러면 우리가 남의 나라 신을 믿는 거죠. 우리 믿음은 그렇게 인간의 생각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다 보면은 믿음의 오류가 생깁니다. 우리가 늘 제가 말씀드리다시피 누군가를 판단할 때 자기의 상식, 자기의 지식, 자기가 경험하지 않은 거로 남을 평가할 수가 있습니까? 절대 평가 못합니다. 내 수준으로 남을 평가해요. 내가 늘 거짓말을 하던 사람은 쟤도 좀 거짓말이 섞였을 거야 라고 생각하죠. 내가 뻥이 있으면 센 사람은 쟤도 좀 뻥이 있어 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저는요, 우스갯소리로 전 다단계 하는 사람들은 숨도 거짓말로 쉰다라고 생각해요. 아, 숨 쉬는 게 어떻게 거짓말로 쉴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제가 그런 말을 하면 참 목사님 너무합니다. 어떻게 거짓말도, 거짓, 숨도 거짓말로 쉰다고 생각합니까? 그래요. 이게 말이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믿을 게 없다라는 말을 그렇게 표현한 거죠. 자식이 너 나가 죽으라고 자식한테 너 나가 죽으라 해서 진짜로 그 자식이 나가 죽길 바라겠습니까? 그렇게 할 바에는 아빠 말 좀 제대로 들어라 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똑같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 당해요. 하나님 어떻게 나한테 이렇게 어려운 일을 주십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 어려움이 겪었을 때야 돼서야 비로소 깨우치는 게 있어요. 우리가 자식, 이 부모가 부모를 가실 때 부모한테 효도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꼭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나야 하, 내가 그때 좀 잘할 걸. 내가 그때 내가 그때 그렇게 아버지한테 말대답을 했을까? 내가 그렇게 엄마한테 투정을 했을까? 꼭 죽고 나서 후회를 하죠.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도 그래요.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사는, 사는 삶은요, 늘 힘듭니다. 근데 믿으면 안 힘들까요? 덜 힘듭니다. 왜요? 하나님은 우리와 같이 동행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동행을 한다고 생각하셔야지 하나님이 나에게 내 소원을, 내 소망을 들어주실 거라는 그런 기대를 갖지 마시고 하나님은 내 곁에 항상 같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어떠한 어려움도 헤쳐나갑니다. 그 어려운, 그 단순한 예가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우리가 그 이 평행봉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 이 체조 선수들이 하는 평행봉. 그게 바닥에다 줄 거놓고 놀라 그러면요, 아무리 몸친 사람도 날고 깁니다. 근데 그게 일 미터가 올라가는 평행봉처럼 올라가면요, 조금은 끼우뚱끼우뚱하죠. 근데 그게 십 미터가 돼보세요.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다리가 후들후들 떨려서. 안 그렇습니까? 근데 그렇게 높은 데서 뛰고 노는 사람이 있죠. 평행봉도 아니고 이 줄 하나, 줄 하나 믿고. 믿음입니다. 나는 여기서 안 떨어질 자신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 광대는 줄 하나에서 날고 뛰지 않습니까? 우리는 도저히 걷지도 못할 그런, 응? 움직이지도 못할 그런 외줄을 타는 그 광대를 보십시오. 우리가 어디 산길에 가는데 낮에는 그렇게 아름다운 산이 왜 밤에는 무서울까요? 밤에 한번 산길을 걸어보십시오. 제가 사는 고향 부평에는 공동묘지가 하나 있어요. 어릴 때 친구들끼리 담력 테스트를 한답시고 그 이 공, 공동, 공, 뭐냐, 공동묘지를 지나가면은 바로 그 이 나촌병, 나촌이 살아있었어요. 그러니까 나병 환자들이 집단으로 모여서 이 농장을 했었어요. 그게 화랑농장이라, 저기라고, 그 이 부평 농장이라고 그 이 부평 공동묘지 옆에 아직도 나촌이 있습니다. 나병 환자들이 모여서 그 이 닭을 기르는 데가 있었어요. 공동묘지를 지나서 그 나촌에 가서 계란을 훔쳐오는 놈이 일 등인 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가는데 그 공동묘지 가서 넘어서 그 계란을 훔쳐오는 게 최고의 담력이 있는 놈인데 그 나병 환자들도 굉장히 이게 좀 형골이 무섭잖아요. 그러니까 밤에 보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낮에 봐도 어 좀 무서운데 밤에 보면 진짜 무섭습니다. 근데 그것도 공동묘지 지나서 보니까 공동묘지 지나서 보면 그 나병 환자분들이 거의 귀신으로 보여요. 엄청 무서워요. 그러니까 그렇게 그 정도 담력이 있어야 이제 친구 중에서 짱이 되는 거라 우리 친구 여럿이 한번 넘어갔어요.
다들 공동묘지도 가기 전에 겁나서 다 되돌아왔어요. 저도 갔습니다. 근데 공동묘지를 지났는데 누군가가 나 뒤를 잡고 있더라고요. 귀신이다 싶어서 놀래 자지러졌는데 귀신이 아니라 도토리 가지더라고요. 도토리나무 가지가 내 <laughs> 옷을 잡아서 가는데 나는 그걸 귀신이 잡는다고 생각해서 저도 기겁을 하고 되돌아왔습니다. 한 명도 그 성공한 친구가 없었어요. 낮에 갔으면 어땠을까요? 도토리 나무가 옷가지에 걸렸다고 기겁을 했을까요? 탁 치고 갔겠죠. 그렇습니다. 믿음이 그런 거예요. 보는 거로만 믿으면 되면은 담대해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담대해지기 위해서 믿음을 갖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베드로는 부정을 했지만 성령이 임재하니까 얼마나 담대해졌습니까? 자신 있게 삼천 명 앞에서 하나님의 성, 예수님의 믿음을 강론을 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면서 이 담대함은 그 믿음의 산실입니다. 담대해지면요, 어떠한 어려움이 있어도 그닥 헤쳐나갑니다. 근데 담대하지 못한 사람들이 자살을 하는 거예요. 담대하지 못한 사람이 좌절을 하는 겁니다. 어떤 경우냐면요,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일이 잘 안 되면, 그래, 난 늙었으니까, 난 늙어서 힘이 없어서 안 돼. 아, 나는 돈이 없어서 안 돼. 나는 몸이 아파서 안 돼. 온갖 핑계를 댑니다. 그런데 제가 살아보니까요, 다 핑계예요. 아니, 저가 이 고졸 학력의 중증 장애자인데도 사는데 문제가 없고 사장만 할 수 있는데, 사지가 멀쩡한 사람이 왜 학력 탓을 하고 집안 탓을 하고 환경 탓을 할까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 강해지면 어, 어지간한 일도 다 헤쳐나갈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성경에 그 역사가 쭉 나와요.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지금 그 이 성경 그 쭉 보시면 히브리서 그 십일 장 전체를 한번 읽어보시면 그 선지자들의 역사의 믿음의 증거가 나열되어 있습니다.
진짜 사라는 임신할 수 없는 나이에도 임신을 하게 되고요. 그렇죠? 자식을 바치는 선지자도 있죠. 내 목숨을 버리는 선지자. 노아는 어떻습니까? 모든 사람이 비웃고, 야, 세상이 왜 멸망하느냐, 넌 미친 짓 한다 라고 했지만 노아는 방죽을 짓는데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보는 믿음과 하나님이 우리를 보는 애절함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항상 우리와 동행하고 있다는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우리가 이런 일이 있어요. 아버지가 자식을 미워할 일이 없는데 아, 아빠는 나를 좋아했다 안 좋아했다 그런다고 얘기를 해요. 좋아했다 안 좋아했다는 건 감정인 거예요. 믿음은 그냥 영원히 너를 믿는 거죠. 감정하고 믿음을 그래서 혼돈하시면 안 됩니다. 소망이나 희망도 믿음하고 혼돈하시면 안 돼요. 내 자식이 잘 커주기 바라는 건 소망이에요. 그렇죠? 내 자식이 잘 되게 하는 건 희망입니다. 근데 그게 믿음이 아니죠. 내 자식은 내 소망대로 가나요? 내 소망대로 가지 않아요. 내가 원하지 않는 길을 간다고. 그래서 나온 말 있죠. 무자식이 상팔자다. 그렇죠. 근데 무자식이 상팔자인 사람은 나도 저렇게라도 속도 한번 썩어봤으면 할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정답이 없어요. 정답이 없으니 인생 자체가 정답이 없어요. 인생 자체가 정답이 없는데 정답을 찾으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럴수록 힘들어요. 그냥 정답 없이 정처 없이 하나님의 믿음으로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단 성령이 임재되면 강력한 힘이 발산됩니다.
아멘.
강력한 힘이 발산될 때 우리는 이 입으로 고백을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서 증거할 수 있는 삶을 살아야 돼요.
아멘.
제가 좀 전에 제가 이 돈에 대해서 의지하고 살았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근데 돈이 없어지니까 의지의 대상이 사라졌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사라지고 안 사라지고의 존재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동행함을 믿고 살아야 돼요.
아멘.
그래야 어떤 물질에 대한 의지, 또 남녀 간의 사랑에 대한 의지도 그래요.
우리가 좋으니까 결혼했지 안 좋으면 결혼하겠습니까? 근데 왜 애까지 낳고 이혼을 하겠어요? 우리가 사랑의 관계도 그래요. 우리가 제가 늘 제 후배나 제 인생을 저보다 좀 덜 살았던 친구들한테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요. 사람은 만날 때가 중요한 게 아니라 헤어질 때가 중요하다. 만나는 건 다 좋아서 만나는 거예요. 안 좋으면요, 만날 일도 없고 상종할 일도 없습니다. 그런데 헤어질 때 어때요? 그렇게 좋게 만났는데 헤어질 때 죽일 놈 살릴 놈 찾고 죽일 년 살릴 년 찾지 않습니까? 너가 그럴 줄 몰랐어 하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제가 그런 그 방법에 대해서 저에게 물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게 헤어집니까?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근데 어려워요. 뭐냐? 무조건 내가 손해보면 됩니다. 무조건 내가 손해보면 좋게 헤어지게 돼 있어요. 근데 이런 얘기를 하니까 어떤 분이 그래요. 저는요, 손해를 봤는데도 그 친구가 나를 싫어하는데요. 저는 양보를 많이 했는데도 그 친구가 나를 싫어하는데요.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 네 기준으로 양보한 게 아니고 네 기준으로 양보한 것이지 그 사람 기준으로 양보한 게 아니다 이거예요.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동업을 했어요. 동업을 해서 이제 같이 분업을 하기로 되어 있는데 동업을 할 때 오 대 오로 했으니까 헤어질 때도 오 대 오로 헤어져야 되는 게 맞죠. 근데 한 친구는 내가 더 노력을 많이 해서 회사를 키웠으니 오 대 오는 억울하다. 육 대 사로 하자. 칠 대 사로 하자도 했었어요. 그래서 이 한 친구가 그래 네가 고, 나보다 고생을 좀 많이 한 것 같으니 그래 육 대 사로 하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 자기 딴에는 합리적인 양보라 생각하는데 그 회사를 키운 친구는 아니에요. 팔 대 이가 원했던 거야. 저거 아무것도 한 게 없어. 내가 다 키웠어. 저거는 들러리였으니 팔 대 이라고 생각하는데 육 대 이가 만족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저 새끼 배은망덕하다 그러는 겁니다. 그 정도로 손해봐야 되는 겁니다. 내가 만족하는 손해가 아니라 상대가 만족하는 정도의 수준으로 헤어져야 좋은 관계가 유지되더라고요. 상대에게 도덕을 바라지 마십시오. 상대에게 계산을 바라지 마십시오. 그래갖고는 좋게 해줄 수가 없어요.
우리 좋게 헤어져야 된다고 늘 하지만 그래서 좋게 헤어지는 게 어려운 겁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내가 남편이 와이프한테 사랑을 열을 줬는데 부인이 하나 받았다 생각하면은 열 개가 아니고 하나라고 말씀드렸죠. 받은 사람 기준입니다. 준 사람 기준이 아니고. 그래서 우리가 부부간에 갈등이 생기는 거거든요. 부자지간에는 또 마찬가지예요. 아버지는 열을 줬는데 자식은 하나를 받았다 생각하면 한 개입니다. 자식이 부모에게 효도를 열을 줬, 했어도 자식, 이 부모가 자식이 효를 하나를 받았다 생각, 하나를 줬다 생각하면 그 효도는 하나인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 기준으로 보지 상대 기준을 어떻게 봅니까? 열 개의 물속은 알아도 한치 사람 속은 모르는데 어떻게 합니까? 제가 이 사업을 많이 하면서 많이 느껴요. 배은망덕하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가끔 있어요. 배은망덕이 뭡니까? 은혜를 잊어버리는 거잖아요. 근데 그 은혜가 뭐냐면 배려가 지속되면 권리가 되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도 때로는 이 권리가 돼서 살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그랬어요. 제가 하나님의 은혜가 권리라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어떠한 역경이 와도 일이 척척 풀리고 내가 원하지 않던 길을 갔는데 그게 의외로 잘 되고, 그래서 나는 늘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가 나를 망하라고 고사를 지내봐라, 내가 망하나. 나는 망한다는 생각을 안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항상 사업이 잘 되고 그런 게 아니에요. 항상 어려웠어요. 항상 어려운데 항상 잘 풀어지더라고요. 제가 이 감옥소에 사업하다 감옥소에 간 일이 있는데 그때 사람들이 저에게 고 센통이다, 남만 지만 바라보고 가더니 라고 저에게 이 조롱과 비웃던 사람도 있었지만 저를 믿고 저를, 저를 끝까지 해주면서 이 변호사비까지 대주던 사람도 있었습니다. 믿음은 그런 거죠. 보고 믿는 게 아니고 마음으로 믿는 거죠. 그럴 사람이 아니다 생각하면은 친구가 참외밭에 가서 신발끈을 매던 참외를 서리하던 확인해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정도 되는 관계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만약에 내 이웃과 내 형제와 내 친구와의 관계로까지 승화된다면 그분은, 그 성도는 성공할 수밖에 없고 성공하지 못하더라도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끔 살면서 성도들에게 서로 상처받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제가 그랬죠. 상대를 예수님 같이 봐라. 그러면 용서 못할 것도 없어요. 우리가 이 교회 안에서만 그런 게 아니라 밖에 나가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다 보면은 처음에 우리가 인간인지라 저도 자식이 괘씸하게 하면 화가 나요. 성도들이 좀 내 말을 무시한다 싶으면 화가 나요. 저도 사람인데 어찌 화가 안 나겠어요. 그러다가 또 제 자신에게 자책합니다. 아, 그때 좀 화 좀 내지 말걸. 그게 기도 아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늘 기도하는 자세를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생각을 가지시고 하나님이 내 곁에 있으니 내 행동을 어, 주심하고 또 이 오늘 찬송가의 성경 제가 이 제가 선택한 거는 오늘 그 찬송가의 내용들이 다 오늘 그 이 성경 말씀하고 일치되는 찬송가를 제가 이 고른 겁니다. 뭐 성도 여러분께서 한번 이 찬송가는 기도입니다.
아멘.
찬송가 힘차게 부르시고 그 찬송가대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행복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